안녕하세요. <laughs> 위탁교육 때문에 아직도 질문이 엄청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큐 앤 에이를 한 번 더 하려고 질문들을 엄청 많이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저 한 사람이 대답하는 것보다는 같은 경험자가 있는 게 좀 좋잖아요? 제가 특별히 <laughs> 게스트를 불렀어요. 들어오시죠? 자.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이 친구는 저랑 같은 학교 같은 반 위탁교육을 나왔고 큐 앤 에이를 하자고 제가 불렀어요. 시작하기 전에 <laughs> 네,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답변들은 다 제 개인적인 경험이나 알아본 정보들에 의해서 답변하는 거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담임 선생님이나 아니면 그 학교 전화해서 여쭤보는 게 더 정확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학교는 다 합격의 법칙이 있다. 저는 저희가 어디 학교 나오셨나요에 대해서는 알려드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제가 그 영상에서 네, 말한 게 있기 때문에 디엠으로 물어보셔도 안 알려드리고, 그리고 뭐 어디 학교 무슨 학과 괜찮아요? 뭐 어디 학교 어때요? 분위기 어때요? 이랬는데 제가 학교 안 다녀서 모릅니다. <laughs> 저는 몸이 어디가 아니어서 저는 한 군데밖에 가본 적이 없어요. 위탁교육을. 네, 질문이 꽤나 많으니까 마음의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단단히 하고.
네. 먼저 위탁 준비 그 질문부터 답변을 해볼게요. 그 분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위탁을 가도 될까요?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갔어요. 할 줄 아는 게 얼굴에 뭐 찍어 바르기 그, 그 정도고 이론적으로는 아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저도 어 그냥 메이크업하고 머리 만지고 하면 재밌겠다 이래서 그냥 <laughs> 갔던 거라서 <laughs> 이렇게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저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탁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이게 보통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신청을 많이 하더라고요. 담임 선생님이랑 상담을 하고 학교 홈페이지에서 지원 서류를 내면 되는데, 너 그렇게 했니?
아, 저는 담임 선생님이랑 상담은 안 했고 새로운 걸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생각에 인터넷에 이렇게 찾아보다가 위탁이라는 걸 발견하게 돼서 저 혼자 지원서를 내고 <laughs> 담임 선생님한테 통보하는 식으로 신청을 해서 학교에 다니게 됐었어요.
위탁교육 시설 정보는 어디서 볼 수 있나요? 보통 이런 시설 정보 같은 거는 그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교실 사진이나 무슨 과가 있는지 이런 게 다 처음부터 끝까지 세세히 나와 있을 거예요. 타지에 있는 학교를 갈 수 있나요? 저희 지역에는 위탁교육 학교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네, 저희 지역에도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본가에서 한 세네 시간 떨어진 거리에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저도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학교를 다녔고 기숙사 이용할 수 있는 학교들이 있어서 그런 데를 찾아서 다녔습니다.
네. 형편이 어려운데 위탁을 가도 괜찮을까요? 위탁교육은 교육비나 재료 같은 걸 처음에 일단 무료로 나눠주고 교재비나 이런 것도 안 받고, 그 이후에 뭐 소모품들, 화장솜이나 이런 거는 개인 사비로 사고, 나는 정말 힘든 상황이지만 위탁교육을 가고 싶다 그러면 일을 병행하면서 해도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음. 음. 사실 형편은 크게 걱정하시지는 않아도 괜찮을 것 같다는 저의 입장에서는 <laughs> 들었습니다.
특성화고인데 위탁이 가능할까요? 어, 위탁은 일반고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나온 제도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안 되는데, 지금 특성화고인데 일반고로 전학 절차를 밟은 다음에 전학을 가서 그 다음에 위탁을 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자격증 있는데 위탁 가도 괜찮을까요? 너무 환영하시지 않을까?
완전 좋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완전 환영하실 것 같은데?
네, 진짜 완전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 반의 에이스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몇 살인데 몇몇 살인데 위탁 준비하기 늦었나요? 이러시는데 지금은 당장 이천이십삼 년에 스무 살 되는 게 아닌 이상은 늦은 게 아닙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면접 준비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 여쭤보셨는데 진짜 많이 들어왔던 질문이 무단지각, 무단결석, 무단조퇴가 제가 이만큼이 있어요. 근데 위탁교육에 갈 수 있을까요? 이러고 많이 물어보셨어요.
음,
면접은 당연히 누구에게나 열려있으니까 볼 수는 있는데 막 좀 불성실하게 학교를 다녔는데 위탁에 와서 잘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들 수는 있어요.
더 열심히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걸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합니다. 무단지각, 무단결석, 무단조퇴 있으셨나요?
저는 한 번도 없었어요.
저도 한 번도 없기는 했습니다.
성적을 보나요? 생기부를 보나요? 그 생기부를 보긴 보는데 출결 사항 때문에 생기부를 보지 그냥 성적 안 보십니다. 대부분. 면접 때 어떻게 입고 가나요? 저희가 다녔던 학교에서 제가 이거 여쭤봤거든요. 교복 입고 오라고 하셨고 만약에 교복이 없는 학교다 그러면 깔끔하게 슬랙스에다가 흰 셔츠, 뭐 정장 같은 느낌.
음. 음.
뭐 화장이나 이런 거 너무 진하게 하면은 좀 안 좋아 보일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어차피 마스크를 또 끼니까 네, 화장 솔직히 그렇게 안 중요하고요.
그쵸.
슬리퍼 질질 끌고 오지만 않으면 네, 깔끔하게만 입고 가세요.
그쵸.
면접 질문 무슨 질문을 물어보나요? 근데 저한테 여쭤보셨던 질문을 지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생기부 보시고 자기소개하라고 하셨고 지원 동기랑 이 위탁학교를 다니면서 어떻게 생활할 건지 계획이랑 졸업 후 계획, 그 다음에 열심히 할 수 있냐 롤모델을 물어보셨어요.
일단 제가 전공이 완전히 다른 걸로 다 맞춰놨었어서 생기부를 갑자기 바꾸게 된 계기에 대해서 물어보셨고, 그리고 여기 다니면서 네가 얻고 싶은 것, 그리고 졸업하고 나서 어떻게 할 건지 이런 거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경쟁률이 많이 빡센가요? 면접 볼 때?
빡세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대학 면접 볼 때 진짜 막 예비번호 나오고 그런 것보다는 훨씬 널널하다. 위탁학교 면접을 여러 개를 봐도 상관없나요? 이런. 상관없습니다. 근데 면접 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혹시 지금 여기 학교 말고 다른 학교 원서 넣은 곳 있냐? 이러고 물어보시고 만약에 둘 다 합격하면 어디로 갈 거냐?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은 그 학교에서는 저는 이 학교로 가겠습니다. 학교, <laughs> 다른 학교에서는 이 학교로 가겠습니다.
<laughs> 그쵸?
이렇게 하죠.
저도 그때 두 개의 학교에다가 지원 서류를 넣어놨었는데 제가 다녔던 학교에 딱 가보고 그냥 여기 다니는 게 낫겠다 판단하게 돼서 그 학교로 그냥 진학했던 것 같아요.
음. 위탁학교 생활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학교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졸업한 지 지금 삼 년이 돼가지고 <laughs> 기억은 안 나요, 사실 잘. 아홉 시까지 등교해서 오전 수업하고 점심시간 한 시간 간 다음에 오후 수업하고 한 여섯 시인가 다섯 시에 집 갔던 것 같은데?
다, 다섯 시?
그리고 학기 말이 될수록 하교하는 시간이 점점 빨라져요.
어.
네 시, 세 시 이렇게 줄어들었던 걸로 기억해요.
네 시에 했다가. 맞아, 맞아.
방과 후 나머지 수업 같은 게 있나요? 어, 차려진 절차는 저희 학교는 없었거든요. 한창 자격증 실기 많이 보러 다닐 때 이제 학교가 어, 그분들이 퇴근하시기 전까지 남아서 자유롭게 연습하는 거는 하게 하셨어요.
여덟 시까지 열려 있었어요.
오히려 권장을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자격증 일 년 만에 딸 수 있나요? 네, 딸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네. 취업률 어떻게 되나요? 취업률이 백 퍼센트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절대. 네.
왜냐면 취업을 희망하는 사람들이 처음에 학, 위탁학교에 오지만 다니다 보면 또 달라질 수도 있고 모두가 다 취업을 하지는 않거든요.
취업하고 싶다고 하면 학교에서 연계를 해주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취업 가능하다.
네, 그쵸.
<laughs> 네.
가능하다.
특별한 위탁학교 교칙 같은 거 있나요? 염색이나 화장 이런 거 가능한가요? 네, 딱히 없어요.
음.
핸드폰도 안 걷었죠, 저희?
네, 저희 안 걷었어요.
핸드폰 안 걷고
핸드폰을 안 거든 게 저희 과의 특수성 때문일 수도 있어요.
아, 맞아. 사진 자료 같은 걸 찾아봐야 하는 경우가 있어서 엄하게 규제하는 곳 있으면 염색이나 화장 잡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숙사 생활은 어떤가요? 뭐 사감 선생님도 없고 통금 없고 밥도 직접 해먹고 이래가지고 그냥 자취.
맞아. 자, 네.
근데 이것도 학교마다 다릅니다. <laughs> 그 과목에 대한 모든 분야를 다 배우나요? 이랬는데 저희가 위탁을 다닐 때 피부랑 네일 아트는 아예 못 배웠고, 그리고 만약에 자격증을 저희가 헤어 메이크업과니까 그거 두 개를 다 땄다 그러면 팝업 느낌으로,
네. 그런 거 이렇게 조금 봐주시고.
어 맞아 맞아요. 이런 식으로는 할 수 있습니다. 학교 분위기 어떤가요?
굉장히 좀 자유로운 느낌의 학교였고요.
맞아 맞아 맞아.
소위 말하면 어, 산만하다.
산만하다 약간. 어.
정확한 표현이에요.
일단 원래 고등학교에서는 이론만 배우니까 교과서만 펴고 그냥 수업만 들으면 되는데 저희는 막 돌아다니고 어딜 가지러 가야 되고 이래서 조금 예.
누구랑 짝을 지어가지고 뭐를 이렇게 했다가 이걸 계속 해야 되니까 산만할 수 있다.
아. <laughs> 남녀 비율 어찌 되나요? 미용이라 그런지 압도적으로 여자가 많았죠.
어, 여자가.
다른 뭐 드론과, 아이티 이런 계열 보면 남자가 훨씬 많아요.
맞습니다.
자격증 취득률이 어떻게 되나요? 취득률이 두 개 다 따는 사람은 진짜 거의 없었다고 봐도 무방하고 이렇게 한 가지를 딴 분도 그렇게 엄청 많지는 않았어요.
음. 음.
현장 실습을 하나요? 저희 학교는 현장 실습에 대해서 아예 들어보지도 못했고 해보지도 못했습니다.
네, 아예.
원적교 갔을 때 어떻게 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셨어요. 보통 원적교를 언제 가나요? 하시는데 저희 학교마다 또 다른데 한 달에 한 번 가는 경우도 있고 한 달에 두 번 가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매달 첫째 주랑 셋째 주 월요일 이렇게 가지 않았나?
맞아요.
네.
너무 먼 친구들은 어, 고려해서 한 달에 한 번만 가는 걸로.
한 달에 한 번. 원적교 가는 날에 안 가도 상관은 없나요? 이랬는데 상관은 없는데 출석 인정 서류를 담임 선생님한테 도장을 받아야 돼서 이걸 안 받아오면 결석이 되고 원적교를 본인이 가기 싫다 그러면 위탁학교를 그날에 가야 됩니다.
출석을. 네.
원적교 가면은 뭐 하고 있나요? 네, 수업을 참여하는데 막 그렇게 발표를 시키거나 이렇게 하시진 않고 나중에 말에 가서는 학교 안에 있는 위탁 애들을 다 모아서 진로실에서 자기 할 거 해라 이렇게 하셨어요.
음. 저는 제가 저희 학교의 유일한 위탁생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정말 저 혼자 제 자리만 텅 비어 있다가 저 혼자 학교에 딱 갔다가 저 혼자 쏙 빠져나오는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그냥 친구들, 원적교 친구들 만나고 온다.
아, 음, 원적교 행사하는 날에 위탁 빠지고 가도 되나요? 이래. 상관없습니다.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출석 인정 서류 가지고 가서 도장만 받아오면 돼요. 원적교 가면 친구들이랑 어색하지 않나요? 이러는데 저희 일, 이 학년 때 같이 지냈던 친구들 있잖아요, 반에.
음.
위탁을 간다고 해서 멀어지는 게 아니니까 보통 안 어색해요. 위탁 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적응을 어떻게 하셨나요? 이랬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그냥 다 친구 되어 있던데? 막 말트고
음. 위탁 자체가 다 비슷한 목표를 가지고 온 친구들이다 보니까 공감대 형성하는 것도 훨씬 편하고.
금방 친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본교 성적이 나빠서 위탁을 가신 건가요? 저는 제 기준으로 제 고등학교 때 성적은 일단 만족스럽진 않았어요. <laughs> 저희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저에게 어, 위탁 가기는 좀 아까운 성적이라고, 솔직히 위탁은 고삼 때 이후면 기회가 없으니까 기회가 있을 때 잡자 해서 위탁을 가게 된 겁니다.
그치, 못하는 거니까. 음.
위탁 교육을 찬성하셨나요? 그랬는데 저희 가족은 진짜 엄청 반대했습니다. <laughs> 접수할 때까지 한 사 개월을 반대를 하셨거든요.
음.
매일매일 설득을 했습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어 하던 전공을 전공으로 하는 걸 원하지 않으셨어서 위탁 간다고 얘기했을 때 그래! 가라!
아오.
굉장히 쿨하게 다녀왔습니다.
네. 자격증은 어떻게 따셨나요? 이랬는데 필기 공부는 제가 이 분야에 대해서 아예 처음이라서 필기책을 한 권 딱 사서 외우고 문제를 일단 냅다 팍팍 때려라 많이 풀어보고 그렇게 해서 갔습니다.
맞습니다.
실기는 이제 학교 메이크업 수업 시간에 실기에 나오는 패턴들을 수업 과제로 이렇게 하고 연습하라고 수업 시간에 하시거든요.
음. 음.
그거를 토대로 연습을 하고 학교 끝나고 남아서 하고 또 너네 집에서도 하고 우리 집에서도 하고 이런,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에 연습을 몇 번씩 하면은 네, 됩니다.
음, 하고,
생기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데 위탁 때 본교에서 보는 중간 기말 수행평가 안 봐도 되나요? 이랬는데 네, 안 봐도 됩니다. 거기에 위탁학교에서 따로 평가가 있어요.
네.
위탁 나오면 성적은 어떻게 산출되나요? 이랬는데 저희가 평가받던 과목들이 써 있고 그 다음에 성취도에 따라서 A, B, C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 평가 시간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임하면 그렇게 성적이 나옵니다. 졸업장은 어떻게 나오나요? 위탁에서는 십이월 말에 이제 위탁교육이 끝날 때쯤에 수료증을 줍니다. 본교는 그냥 졸업식 때 가면 졸업장을 줍니다.
음.
위탁을 갔다고 해서 졸업장을 안 주진 않습니다. <laughs> 위탁 출결이랑 본교 출결이랑 연동되나요?
그렇습니다.
이랬는데 네, 연동이 됩니다. 계속 알람을 끄고 잠들어서 결석이 생각보다 되게 많았던 거예요. 선생님이 생기부를 보시더니 지훈이 왜 이렇게 결석이 많아?
결석이 많아?
<laughs> 이때 진짜 온몸에 소름이 싹 돋았어 나. 네, 이렇게 연동이 되니까 여러분들은 성실한 학교 생활을 하시길. 졸업 후 취업과 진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졸업하고 취업하면 위탁교육 나왔다고 차별을 하나요? 이랬는데 위탁에 대해서 일단 잘 모르세요.
네.
<laughs> 차별을 하는 사람이 나쁜 거죠.
맞아요.
자격증 따면은 바로 취업 연계를 시켜주나요? 이랬는데 바로는 아니고 십이월 학기 말에 다 한꺼번에 연계를 이렇게 해주십니다. 진학하고 싶은데 전문대나 사 년제 학교를 갈 수 있나요? 이랬는데 가능은 한, 한데
저희는 이제 전문학교를 진학하기 위해서 발로 뛰었지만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원서를 접수해야 되니까 담임 선생님이랑도 상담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학은 무슨 전형으로 가나요? 이랬는데 전형이 수시 정시는 똑같은데 이게 특별 전형이랑 실기 전형이 또 따로 있어요. 운영하는 학교가 좀 적고 수시나 정시로 많이 가는데
실기를 하면서 정시를 준비한다?
이거는 정말 몸이 두 개이지 않은 이상은 못할 것 같은데 대학 진학한다고 하면 그 전에 받았던 지원금을 다 돌려줘야 하나요? 이러는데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소리입니다. 고삼 학생들 상대로 무슨 지원금 받은 거를 뱉으라고 하는 그런 치사한 경우가 어딨어요.
아, 말도 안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보통 졸업하면 뭐 하나요? 이랬는데 이게 진짜 엄청 바운더리가 넓은데 저처럼 진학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같은 계열로 취업을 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알바를 하는 분들이 있고 다른 진로를 찾아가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합니다. 본인은 어떤 경우죠?
네. 저는 완전히 다른 진로를 찾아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졸업하고 그 진로를 포기한 학생도 있나요? 이랬는데 갓 스무 살, 열아홉 살인 사람들이 어떻게 자기 진로를 그렇게 한 큐에 결정을 해서 결단을 딱 내리고 이럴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비진학 동의서를 써도 진학이 가능한가요?
맞습니다.
저 비진학 동의서 쓴 거 기억나지?
어, 우리도 썼어.
응. 네.
꼭 법적으로 지켜야 한다는 아니다.
네.
적혀 있었습니다.
기타 등등 이런 질문도 받아볼게요. 특성화고를 갈까요? 위탁을 갈까요? 이러시는데 저는 간다면 특성화고를 <laughs> 가죠.
음,
배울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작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중학생이시라면 저는 특성화고를 일단 추천드립니다.
예, 저도 무조건 특성화고를 추천드립니다.
학원을 다닐까요? 위탁교육을 다닐까요?
음.
하시는데 만약에 내가 진짜 온전히 이 과목에만 집중하고 싶다 그러면 위탁교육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공부를 혹시 몰라서 포기하긴 좀 그렇다 이러면 학원을 다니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고이인데 위탁 가고 싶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만 위탁을 가고 싶어요. 원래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위탁을 하는 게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고등학교 이 학년 때만 위탁을 하는 것도 있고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만 위탁을 하는 것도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거의 고삼 위탁만 하는 추세입니다. 담임 선생님이랑 한번 상담을 해보시는 걸로.
음.
위탁 시선 어떤가요? 솔직히 말해서 원적교에 계신 선생님들은 좋게 보시진 않으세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대부분 다 위탁을 안 가본 사람들이니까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음.
네.
맞아요.
결론적으로 위탁을 추천하시는 편인가요? 이랬는데 분야에 대해서 배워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제 기회가 생겼고 가보고 싶다, 나는 가서 진짜 열심히 할 거다 하면은 위탁교육 당연히 추천드리는데
음. 공부를 안 할 거라고 생각하고 오시거나 가시거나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다른 계열의 공부를 하는 거라서 그냥 기술 배울래 이런 마음이면 너무 힘들 거예요.
돈 관련해서 또 많이 여쭤보시네요. 아르바이트가 가능한지 여쭤보셔요. 걸로.
공식적으로는 안 됩니다.
근로계약서 작성 안 하고 사대보험 만들고 그냥 그렇게 하는 식이면 학교에서도 눈 감아줬는데 만약에 계약서를 썼다 그러면 나라에서 나오는 훈련수당을 아예 받지를 못합니다.
네. 네.
주 십오 시간 미만은 가능하다고 하대요. 네.
음.
그리고 훈련수당 포기 각서를 쓰면 가능하대요.
아, 진짜요?
네, 가능하대요. 한 달에 얼마 쓰셨나요? 저는 기숙사를 살고 타지에 살고 밥을 다 해먹거나 사 먹어야 됐고 제가 또 돈을 헤프게 쓰는 편이에요.
맞습니다.
저는 한 달에 기본 오십만 원 썼던 것 같은데 월세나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저, 저 혼자 쓰는 재료비랑 식비 이런 것만.
빼고. 저는 생활비로 저는 룸메이트랑 방을 같이 썼거든요. 공동명의 통장에다가 각자 십만 원씩 일단 입금을 했고요, 매달. 제 개인적으로 뭐 재료나 밥이나 뭐 생필품 이런 거 다 사는 걸로 해서 한 삼십만 원 좀 넘게 썼던 것 같아요.
기숙사 무료인가요? 이러시는데 유상으로 사용을 했고요. 기억하기로는 A타입이 보증금이 한 삼십만 원인가 있었고 월세가 삼십오만 원이었고 C가 이십오만 원의 보증금이 없는 걸로 기억했고.
B가 삼십오만 원이었고 그리고 그거를 둘이 나눠내니까 확실히 부담은 좀 적었다. 보증금 삼십만 원씩 각각 부담했습니다.
음.
그래서 육십만 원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훈련수당 얼마 나오나요? 제가 학교 다닐 당시에는 만약에 한 번도 결석 지각 안 했다 이러면 삼십만 원 조금 넘었지 않았나?
그때 처음에 십오만 원 줬었는데, 아, 맞아. 내일배움카드 만들면 삼십만 원 이렇게 뭐 더 붙여가지고 주는 걸로 해서 이 학기 때부터는 삼십만 원을 받았고요.
네.
일 학기 때는 십오만 원 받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장학금 제도가 학교에 있었냐고 물어보시는데 전혀 없었고 <laughs> 학교에서 이미 훈련수당을 주기 때문에 장학금 제도가 아예 없습니다.
네.
그래서 아, 질문이 끝이 났어요. 저희가 녹화를 벌써 오십 분을 했네요. <laughs> 그럼 만약에 더 질문할 거리가 있으시면 댓글이나 제 인스타그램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 디엠으로 질문 주셔도 됩니다.
와!
마무리할까요?
그럴까요?
위탁교육 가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laughs> 그럼 안녕!
파이팅!
가족, 가족, 가, 가족. <laughs> 우리 가족! <laughs> 쿠키 영상으로 넣어야겠다.